케스토돈은 불온과 함께 가자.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거 아닌가? 아니네. 가보자.
今回の目的はケストドンの指定数討伐です。
行くか。
지급품 챙겨야죠. 다 챙겨, 다 챙겨. 가자.
いたぞ。
얘네들 조지면 되는 거 아닌가?
あれがケスト ドンだ。今回も一人でやってみろ。ああ。
어우, 그거 내 고양이를 친다. 실패했다. 실패했다. 가자.
気をつけろよ。
오, 쉣. 아까 내가 잡은 놈들 있잖아. 오, 쉣. 고도 출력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케스토돈. 나 자꾸 고양이를 치는 것 같아.
やるな。
해안 쪽 서식지. 확인, 확인.
よし。他の群れも 探すぞ。
강화자 상태에서 세모 동그라미 동시에 누르면 초고속 도끼.
ケストドン は小型のモンスターだ。
공격 제일 센 거라고. 오케이.
森には大型モンスターも生息している。モンスター、環境生物、狩りに利用できるもの。周囲をよく見て覚えておけよ。
원. 숫돌, 숫돌. 숫돌, 숫돌.
ああ。
돌멩이, 돌멩이, 돌멩이 캐. 돌멩이.
気をつけろよ。
돌멩이 캐고, Slingshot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미안, 미안. 와하. Shit. 씨. 째봐, 째봐, 째봐. 살짝 째볼게요. 살짝 째봐. Shit. 어씨. 어씨, 뭐야? 잠깐만. 얘 다 죽여야 되는 거잖아, 지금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자자자자자. 자자자자자. 네, 여기서. 방패 버프 받았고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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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씨, 이 새끼 바퀴 겁나 잘하네? 와, 이 새끼가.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 자자자자자. 살짝 째봐, 살짝 째봐, 살짝 째볼게요.
그렇지. 이걸 쓰고 싶었어, 이거를. 오케이. 아, 방패를 막는 게 되는구나.
よし、ケストドンの調査は完了だな。うん、来てくれ。ここに痕跡がある。
뭐가 있다고? 어딨어? 나 부른 놈 어딨냐, 지금? 너 어딨냐? 거기 있구나. 오케이. 와. 돼질 뻔했죠?
ここだ。
도그지 아라스의 흔적이래요.
ケストドンか。様子がおかしいな。
뭔가 흥분한 케스토돈인데? 와, 씨. 정룡, 도스쟈그라스.
行くぞ。
얘 잡는다고?
わかりました。
니마, 우리가 이거 잡을 수 있어요?
新たなターゲットを緊急設定。ドスジャグラスを狩猟してください。
야, 이거 우리가 잡을 수 있어요?
準備ができていなかったら、一度拠点に帰ってドスジャグラスのクエストを受注できますよ。
行く か。
뛰어간 자국.
メニューで救難信号を発信すると仲間に助けを求められる。手強い相 手は仲間と協力して挑めよ。
이거는 구난 신고를 하란 얘기지?
痕跡を見つけたらできるだけ集めろよ。特徴を覚えたシルベムシが対象へ誘導してくれる。いいぞ、順調に見つけているな。
졸라 빡셀 것 같은 느낌이 살살 드는데?
よし、痕跡も十分集まったな。シルベムシがドスジャグラスまで案内してくれるぞ。
와, 이건 줄 알았다. 이 꽃인 줄 알았다.
이거?
ロックオ ン カメラを使えばモンスターを見失わずに済むぞ。
와, 저기 있다.
スリンガーで発生する音を利用すればモンスターの気を引くことができるぞ。
와, 이거 방어해도 개 아프네.
攻撃をまともに食らわないようにするんだ。ガードすると い う選択肢も。
아, 씨, 아, 아니야. 방향이 여기가 아니야. 젠장, 젠장. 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어, 쉣. 다시, 다시, 다시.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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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뭐 하는 거야? 별로 덩치만큼 별로 안 센데? 됐다. 넌 개졌다. 어, 도망가네. 너 개자식.
移動を始めたな。シルベムシを頼り に追いかけるぞ。
가자. 잡으러 가자. 아, 이런 시스템이구나. 좋다. 재밌다, 이거. 우우. 아, 찌끄레기로 겁내 나오는데?
モンスターが疲労しているな。こっちが攻める番だ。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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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, 이거 방패가 버프가 돼 있어야 이게 되는구나. 잠깐만.
아이씨. 다시. 세모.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잠깐. 됐죠? 오케이. 방패 버프 매겼고요. 오케이.
体力が低い状態での狩猟は危険です。
오케이. 회복약.
今は回復を優先してくださいね。
아니, 회복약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카타나18님 어서오세요.
어딨어? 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 아, 버프 없어지기 전에 빨리 가서 죽이고 싶다. 아, 방패 버프랑 칼 버프 유지하는 게, 좀 까다롭네, 생각보다. 아. 안 돼, 칼 버프! 아, 이걸 맞고도 안 죽어? 이 새끼, 이걸 맞고도 안 죽어?
モ ンス ターが怒っています。強力な攻撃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아, 이 방향이 잘못됐다. 젠장. 와, 더러워. 더러워, 미친놈아. 우씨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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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숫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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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숫돌. 아, 도망쳤니? 아씨. 괜찮아, 괜찮아. 도구 잡았을 때 유실물? 유실물 챙겼죠? 정령의 비늘. 와, 졸라 재밌네, 이거. 숫돌, 숫돌, 숫돌. 기어간 자국. 아, 손에 땀을 쥐네, 이거. 재밌네. 아, 이거 아발로스님이랑 같이 하면 진짜 짱 재밌을 것 같은데 너무 아쉽다. 저기 있죠, 저기 있죠? 저놈 새끼 저거 잡아야 돼, 저거.
見ろ、だいぶ弱ってきたようだ。おそらく巣に帰って休むつもりだろう。
쫓아가, 쫓아가, 쫓아가. 쫓아가, 쫓아가, 쫓아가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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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 달려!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그만해, 그만해, 그만. 잠깐만. 갈무리 지금 할 때가 아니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 방향이 아닌데. 이 방향이 아니문이다.
오케이.
帰ってじいちゃんに報告しよ
와. 그러니까 도끼 딜이 진짜 뒤진다 진짜. 와. 이제 50초 안에 갈무리 해야 되는 거야 지금. 도스쟈그라스 갈무리에 갈무리, 갈무리. 갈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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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무리. 아이템 주세요. 정령의 비늘 하나 얻었구요. 하나 더 주세요. 정령의 발톱도 얻었구요. 도스쟈그라스 정령의 발톱. 정령 비늘. 더 없어? 더 없어? 섬광 날개 벌레 얻고요. 아, 근데 이게 그 뭐야, 아, 하지마, 이거 하지마. 맞아, 맞아. 이거 가져가려고 그러는데? 이거 뭐야, 이거. 발광이끼. 이거 이 차지액스 하길 진짜 잘한 것 같다. 너무 재밌다, 이게. 무기 진짜 잘 골랐네. 잘 골라줬다, 진짜. 고맙다. 고맙습니다, 아발로스님. 너무 재밌다. 아, 요거는 보스몹 실명시킨다고? 오케이.
この痕跡は。
う。もしや。行ってみよ
섬광탄에 취약한 보스몹이 있구나. 오케이. 오. 오오오오. 오, 뭐 존나 멋있게 생겼네, 저거? 독요조 푸케푸케!
う。やはり、奴がいる。
<laughs> 이름 존나 귀엽네. 푸케푸케!
かなり気が立っているな。
저거 몬스터 아니야, 저거? 지금 저 불 나는 돌 같은 거 저거?
あの痕跡は何だ。あんなの今まで見たことがないぞ。
まさかゾラマグダラオスの。
그래, 마그다라오스 그거.
少し調べていきたいが、ひとまずじいちゃんに報告だ。
그거 아니야?
戻ろ
1도삼형님 이거 꽤 재밌어요. 저도 플스 프로 산지 얼마 안 돼갖고 이것저것 안 해봐서 해보고 있는데, 일단 컨트롤이 플스 배그 할 때 암 걸리는 게 여기서 약간 항암이 되는 느낌? <laughs> 약간 항암 치료되는 느낌? 모두 매각. 이거 매각 안 하면 어떻게 돼요?
이거 아이템 매각하면 다 돈으로 받는 거잖아요. 매각 안 하면 어떻게 되지? 아이템 박스로 보내기. 박스로 보내기. 결정. 아이템 박스로 보내는 거랑 매각하는 거랑 다른 건가? 창고로 보내는 거랑, 창고로 보내는 건 제작이고 그냥 매각하는 건 다 파는 거라고. 오케이. 한 번에 박스로 보내는 게 있어? 오케이. 어우, 재밌는데?